배우 김영란은 7, 80년대 청순하고 귀여운 이미지로 당대 트라이카로 불린 유지인, 장미희, 정윤희 못지않은 최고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1974년 건국대학교 1학년 재학 시절 친구가 장난삼아 권유한 탤런트 시험을 보게 되면서 운 좋게 합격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합격할지 몰랐기 때문에 부모님에게도 알리지 않고 가볍게 본 시험이었다고 합니다. 김영란은 초반 데뷔 시절 주로 손님 역 같은 엑스트라에 불과했지만 드라마 옥녀를 통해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공부에 대한 열망도 대단했던 것 같은데요. 김영란은 1남 2녀 중 둘째로 태어나 사랑만 받고 자란 공주 스타일이었다고 해요. 배우 김수미 씨의 중매로 맞선을 보게 되면서 전남편 곽계은 씨와 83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4살 연상의 남편 곽계은 씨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오퍼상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80년대 여배우에게 결혼은 활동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결혼 생활 또한 평탄치 못했다고 합니다. 김영란은 결혼 후에 처음 접해보는 시댁 문화가 많이 낯설었다. 때마다 돌아오는 제사나 차례를 지내는 것도 어려웠다. 전남편이 6남매 중에 장남이었고 게다가 종갓집 종손이었다. 하루는 저녁 늦게 촬영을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잠을 자고 있었다. 그런데 TV 소리가 나는 거다. 그때 잠결에 아, 내가 자고 있는데 왜 TV를 틀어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제가 결혼 전 친정집에서는 제가 잠들면 가족들이 숨소리도 내지 않았다. 그 이후로 비로소 딸로 생활하는 것과 며느리로 생활하는 것이 무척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또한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결혼에 대해 너무 준비되지 않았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 결국 김영란은 1987년 결혼 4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김영란은 지금 생각해보면 첫 결혼 생활에서 저도 문제였다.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도 아니었고 우리의 갈등과 잘못이 이혼까지 갈 만큼 큰일도 아니었다. 다만 그때는 우리가 너무 어렸고 이제는 나이가 있으니 서로 조절이 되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김영란은 그 당시 제가 철이 없어서 결혼도 이혼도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다. 만약 아이가 없었더라면 이혼한 뒤에도 홀가분할 수 있었겠지만 저는 딸아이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사실 어른들의 선택 때문에 아이가 힘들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고통스럽다. 전남편과는 친구처럼 지낸다. 이혼했다고 전남편과 원수처럼 지낼 수는 없잖냐. 특히 둘 사이에 아이가 있으면 자주 만나 의논을 해야 하니까 라고 하며 사실 저 역시 처음부터 전남편과의 관계가 쿨했던 것은 아니었다. 처음에 딸아이를 전남편이 키웠는데 제가 4년 뒤 재혼을 하니까 아이를 못 만나게 하는 거다. 당시에 법으로 해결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그때는 여자 쪽이 절대적으로 불리해서 법에 호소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물로 호소해서 아이를 다시 만나게 됐다. 젊었을 때는 결혼에 실패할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혼은 제게 너무 큰 충격이었다. 화려한 연예계 생활에 비해 김영란이 생각했던 결혼과는 사뭇 달랐을지 모릅니다. 생각보다 많은 제사나 차례, 수많은 친척들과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김영란이 생각하지도 못한 처음 맛보는 인생이었던 것이었죠. 또한 남편이나 본인이나 당시 너무 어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혼도 쉽게 여겼다고 합니다. 귀하게 자란 김영란에게 찾아온 이혼은 실패 없이 살아온 그녀에게 가장 비참한 쓴맛이었다고 털어놨습니다. 김영란은 1990년 사업가인 남편 이영남과 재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남편 이영남은 선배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영란 남편 이영남은 1990년대 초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사업을 수입한 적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재혼 이후 김영란은 남편과의 사이에서 아들 한 명을 두게 되었답니다. 김영란은 재혼하면서 얼마나 쉬쉬했는지 모른다. 결혼식 날 미용실에 가서 머리하면 소문날까봐 헤어와 메이크업 분들을 집으로 오라고 해서 준비하고 갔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김영란은 그런데 결혼식장에 이미 저보다 기자들이 먼저 다 와 있었다. 너무 놀라서 카메라를 손으로 막았는데 그 사진이 기사에 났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김영란은 사실 재혼 남편 이영남과 소개로 알게 되었고 연애를 할 때에도 굉장히 조심스러워했다고 합니다. 김영란은 그때 1990년 무렵은 재혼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 부정적이었다. 괜히 둘이 만나다가 괜한 소문만 날 것 같았다. 여러 사람들과 우르르 몰려다니며 만났다. 그리고 종종 차 안에서만 데이트를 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김영란은 2006년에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 CEO로 취임하게 되었는데요. 재혼회사 대표를 맡으며 왜 망설이지 않았겠어요. 제가 재혼한 지가 꽤 되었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제가 재혼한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다. 전 남편에게 눈물로 호소하며 딸을 만나게 해달라고 사정하면서 딸과 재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 딸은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유학을 다녔다고 하는데요. 약 10년간을 기러기 엄마로 지내면서 외롭고 힘든 시간을 견뎠다고 합니다. 김영란은 앞서 말한 것처럼 일찍부터 사업 쪽 재테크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김영란의 주부경제 프로그램과 알뜰재테크 방송 등에서 유창한 경제 지식으로 진행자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수입했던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피시앤칩스 사업의 대표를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잘 되지 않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재혼 이후 가장 중점적으로 한 사업은 바로 행복출발이라는 결혼정보 사업이었는데요. 김영란이 대표로 있을 당시만 해도 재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초의 재혼정보 회사였습니다. 재혼회사를 차려서 괜히 자식들에게 누가 되지 않을까 걱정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당시 딸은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고 아들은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었다고 하는데 김영란이 운영하는 재혼회사가 잘 될 것이라고 응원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초반 회사 대표를 맡았을 때만 해도 나쁘끄럽게 무슨 재혼이냐, 재혼정보회사가 성공할 수 있겠냐는 시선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요. 김영란의 뛰어난 사업가 기질은 몇 개월 만에 수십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고 회원도 2만여 명이나 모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물론 현재까지 대표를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최근에는 재혼회사도 너무 많은 편이죠. 당시만 해도 김영란의 재혼회사 자체는 파격적인 선택이었고 그것도 실제 재혼한 여배우가 차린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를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든든하게 지원을 아끼지 않은 김영란의 딸과 아들, 남편이 있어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오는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서는 이들 여배우들의 화려한 연기 활동 이외에 다양한 매력까지 볼 수 있고 중년 여성들이 살아가는 제2의 인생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개성 강한 4명의 여배우들의 범상치 않은 일상과 색다른 매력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좋은 시청이 될 것 같네요.